안녕하세요. 셀트리온 삼형제가 오늘도 상승이 좀 나오고 있어요. 셀트리온 이 퍼센트대, 헬스케어랑 제약이 삼 퍼센트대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의약품 업종으로, 지금 제약바이오 업종으로 자금이 좀 들어오고 있어요. 어제 미국발 좀 훈풍이 있었고 유럽에서도 라가르드 총재에 대한 언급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증시에, 한국 증시에 좀 우호적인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죠. 삼성바이오가 오 퍼센트대 상승이 나오고 있네요. 에, 좀 그렇죠. 이차전지 섹터도 좀 많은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전체가 다 빨간불이죠. 네이버 카카오에도 자금이 들어오고 있고 전반적으로 지금 다 자금이 들어오고 있다. 성장 섹터에. 결국 미국 국채금리가 안정이 됐고 나스닥이 상승이 나왔고 여기에는 미국 부양책 이슈와 유럽 이씨비 라가르드 총재의 추가적인 국채 매입 소식이 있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성장주 섹터에, 그리고 지금은 약간 자금이 다 들어오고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셀트리온이 이 점 삼구 퍼센트 오늘도 상승이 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일단 상승 저점권을 형성을 했거든요. 이 장기 추세를 좀 이탈해서 투심이 무너졌지만 이 저점권을 지금 형성을 했고 이 저점권 지지가 좀 강하죠. 여기 지지가 있어요. 계속 강합니다. 일봉상 지지는 좀 강해요. 그런데 지금 저항대도 강해요. 지금 육십일선 지금 맞았고 백이십일선 이평선 저항이 있고 일봉상 저항도 지금 만났어요. 결국 지금 이 가격대 삼만, 삼십칠만, 삼십, 삼십만 칠천 사백 원, 오백 원대 요 가격대가 저항이 무척 강하다. 결국 여기를 뚫어내면 요 부분은 열려 있습니다. 거의. 물론 위로는 육십일선 저항이 살짝 있고 이 가격대에서도 저항을 한번 맞을 수는 있을 것 같지만 결국 이 박스권까지는 거의 열려 있다. 일 차적으로 여기 저항대를 뚫고 지금 저항이 정말 강해요. 이 박스권 안으로 들어가는 게 중요하다. 지금 계속 빠졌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까지 들어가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 이 박스권 그리고 고점을 쭉 넘기는 상황이 예상될 수 있겠죠? 주말부터 현금 입금, 바이든 이천조 부양책 서명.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십일일 한화 약 이천백사십조 원 규모의 초대형 경기부양 법안에 서명했다. 미국 구조개혁으로 이름 붙여진 이 법에는 미국 가정 약 구십 퍼센트의 일 인당 최고 천사백 달러, 백육십만 원의 현금을 주고 주당 삼백 달러의 실업급여 지급을 구월까지 연장하는 법안이 담겨있다. 결국 이 금액이 천억 달러가 넘는 금액이거든요. 천이백 달러인가 이 금액이 있는데 확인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이 천억 달러가 넘는 금액이 증시로 또 들어갈 수가 있다. 미국 증시로. 그래서 증시에 우호적인 환경이 형성될 수 있다. 그러면서 미국 증시도 훈풍을 받았고 이 이유가 또 지금 한국 증시의 훈풍의 이유겠죠.
국채금리 급등 억제 칼 뺀 이씨비 채권 매입 속도 높인다. 이씨비 라가르드 총재죠. 전 아이엠에프 총재였죠. 최근 장기 국채금리 급등 대응 칼 빼들어 라가르드 경제 회복에 있어 리스크 요인. 금리가 급등을 하면 지금 팬데믹 상황에 경제가 회복하는데 문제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결코 좌시하지 않겠다라는 언급을 했어요. 그러면서 금리가 안정이 되면서 나스닥에도 굉장히 우호적인 역할을 줬다. 이씨비 역할이. 그러면서 미국 성장 섹터를 대표하는 반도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사 퍼센트대의 상승이 나옵니다. 현재 미국 에스앤피 오백 선물 상승 중에 영 점 일칠 강보합권이고요. 나스닥 백 선물도 영 점 이육 강보합권에서 상승을 유지하고 있기는 합니다. 자, 그러면서 달러 환율이 천백사십 원에서 천백이십 원대로 지금 이제 약세로 돌아섰죠. 원화 강세. 그러면서 증시에 오 년이 훈풍이 조금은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환율도 천백사십 원에서 천백이십 원으로 조금 안정이 됐다. 그쵸? 지금 열 시, 오전 열 시 오십삼 분인데요. 상해 종합이 이제 열 시 반에 열리잖아요. 근데 이제 상해 종합이 영 점 영이, 항생이 영 점 이이 퍼센트예요. 중국 증시를 열 시 반 이후부터는 굉장히 주시해야 되죠. 한국 증시의 직격타를 보이니까요. 얘네가. 니케이도 영 점 오오 퍼센트. 전반적으로 미국 증시와 유럽 증시, 특히 미국 증시에 훈풍을 받고 있다. 나스닥이 이 점 오이, 에스앤피가 일 점 공사, 다우가 영 점 오팔. 한국 증시는 지수 구성상 반도체, 이차전지, 바이오 이 성장 섹터가 시가총액 상위를 오르기 때문에 미국 나스닥의 직격타 같이 연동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보면 되겠죠? 쿠팡, 뉴욕 증시 상장 첫날 급등, 시총 백십일조 원. 대단하네요. 쿠팡의 성공적인 첫 시장 데뷔로 시장은 소프트뱅크 등 쿠팡에 투자한 주주들에게도 주목하고 있다. 소프트뱅크가 주도하는 비전펀드는 쿠팡 지분 삼십오 퍼센트를 보유한 대주주다. 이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이 아마존에 정면 대응하는 아시아 이커머스, 아시아 전자상거래 플랫폼, 중국의 알리바바를 중심으로 해서 한국의 쿠팡, 그리고 동남아시아와 기타 등등 아마존에 맞서는 플랫폼을 지금 구상하고 있었는데 이 지분을 철수할지 앞으로 지켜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한국 증시에도 쿠팡 관련주가 지금 그대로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셀트리온의 이슈를 하나씩 훑어보겠습니다. 셀트리온 렉키로나 사십사 개 병원 삼백팔십일 명의 투여. 좀 늘었죠? 좀 늘었는데 사실 하루 확진자가 삼백 명씩 나오는데 이 삼백팔십일 명이라는 숫자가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아요. 왜냐하면 경증에는 의사의 판단에 의해서 육십 세 이상은 다 투여할 수 있지만 육십 세 미만은 의사의 판단에 의해서 기저질환자가 하나라도 포함이 되면 투여할 수 있겠죠. 기사 잠깐 볼까요? 셀트리온이 개발한 코로나십구 항체 치료제가 조건부 허가 승인 이후 지금까지 삼백팔십일 명에게 투여된 것으로 나타났다. 정례 브리핑에서 코로나 연구개발과 관련해 국산 항체 치료제인 렉키로나주의 경우 사십사 개 병원에 삼백팔십일 명의 환자에게 투여됐다. 미국의 길리어드 치료사인 렘데시비르는 사천구백칠십오 명. 이게 셀트리온 언급의 지금 렉키로나의 끝이에요. 더 이상 언급이 없었다. 나머지는 녹십자의 혈장 치료제에 대한 부분이 나온 거고 언급이 더 이상 아무것도 없다. 세계에서 미국과 한국만이 치료제 주권을 가지고 있는데 이 한국, 이 세계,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고 있는 약이잖아요. 저는 세계 최고의 치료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루마니아 임상을 담당했던 의사조차도 너무나 훌륭했던 얘기였다. 효능, 유효성과 안전성, 내약성에서 정말 탁월했다. 그래서 코로나 환자 치료에게 즉각적으로 투여해야 된다. 조기에 투여해야 됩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이 정도 삼백팔십일 명이 나왔다면 여기에 대해서 데이터 지금 효능은 어땠고 부작용은 하나도 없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제목을 썼겠죠? 이게 과연 중요한 그런 까는 게 없으니까 셀트리온 치료제에 대해서 너무 어, 효능이 좋다 아니면 뭐 부작용이 없다 란 말이 없어 이 말을 좋게 봐야 될까요? 삼백팔십일 명을 투여했으면 바로바로 진짜 며칠 내면 이 효과가 나옵니다. 어? 우리 그 주주분들, 주주분 의사께서도 투여를 하고 나면 며칠 안에 집에 가고 싶다, 퇴원을 하고 싶다는 말이 나오고 있잖아요. 자, 지금 임상 삼 상을 전제로 지금 임상 삼 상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긴급 허가가 나온 부분인데 좀 사실 제도가 아쉬워요. 바이러스가 이 세포라고 하면 이 세포의 핵 속으로 바이러스가 침투를 하면은요, 이 삼 일에서 사 일, 그리고 이 주에서 삼 주가 지나면 우리 몸속에는 바이러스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삼, 사 일 이때부터 바이러스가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결국 감염이 되면 그냥 확진이 되고 그러면 그 즉시 현장에서 투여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사실 이런 임상에 대한 부분들이 그리고 지금 식약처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 제도라는 부분이잖아요. 치료제가 나왔는데 조기에 경증에 바로 투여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사실 이게 후유증이 남기 때문에 불안하잖아요. 우리 주주분께서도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런 차원에서 제조 원가로 한국의 공급을 무제한하겠다고 했는데 아쉽게도 지금 삼백팔십일 명 좀 많이 투여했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바이오 약발은 끝났나? 삼바 셀트리온 시총 순위 내리막. 참 기사가 좀 자극적이죠? 바이오 약발은 끝났나? 무슨 약발이 끝납니까? 건강하게 오래 사는데 전세계 인구의 고령화, 전세계 국가의 재정 적자, 고령화니까 재정 적자가 따라가는 거예요. 일하는 비율이 적어지고 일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밑에서 부양해야 되는 구조가 많다는 거죠. 결국 전체적으로 국가가 노쇠화된다. 안 좋은 거죠. 그러면 당연히 고령화가 되고 재정이 적자가 나면 이 헬스케어 산업은 무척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성장률이 가장 크죠. 거기에 바이오 산업의 대표주, 부작용은 적으면서 효능은 무척 커, 무척 크며 부가가치가 무척 큰 한국의 대표 일 등 기업인 셀트리온, 그리고 전 세계에서 세계 최고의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을 좀 남겼어요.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펀더멘탈은 여전하다. 뭐 처음으로 매출 일조를 넘긴 삼바는 미국 고객사로부터 대량 수주가 이어지고 있다. 올해 삼 공장이 풀 가동되고 내년 말 사 공장이 시작되면 수주가 더욱 늘어날 것으로 기대되면서 세계 일 위 씨엠오 기업으로의 입지도 굳힐 것으로 보인다. 그러면서 셀트리온은 셀트리온도 코로나십구 항체치료제 렉키로나의 유럽 진출을 위한 절차에 돌입했다. 그러면서 뭐 롤링 리뷰, 안정성 평가를 시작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렇게 기사를 썼어요. 한마디 언급하고 가지요. 삼바는 씨엠오, 씨엠오 회사입니다. 바이오 시밀러 회사가 아니에요. 그쵸? 당연히 연구력과 기술력 그래서 너무나 확연한 차이가 나기 때문에 결국 숫자로 매출 총이익률, 제조 원가부터 해서 또한 영업이익률, 그리고 순이익률에서도 현격한 차이가 난다. 비교조차 되지 않는다. 얘네는 자기 약이 없다. 자기 약을 만들 개발, 개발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바이오젠과 합작사를 만들어서 바이오젠 기술을 갖다가 써서 지금 만들고 있는 거다. 이게 만들어낸 게 바이오 에피씨다. 셀트리온은 지금 밑에 얘기하고 있는 렉키로나는 신약이다. 전 세계에 두 개 국가밖에 없는 그런 유럽도 못 만들어내고 일본도 못 만들어내고 중국도 못 만들어내고 러시아도 못 만들어내고 전 세계에 미국만 만들어냈던 그런 약을 셀트리온이 개발을 한 거다. 그 신약이 지금 유럽 승인을 앞두고 있는 거다. 영업이익률, 매출총이익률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갈지 봐야 되겠지만 얘네랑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은 차이, 비교조차 될 수 없다. 즉 경쟁력에서는 비교조차 되지 않으며 현격한 차이가 난다. 이게 진실이고 팩트입니다. 다만 수급은 국민연금을 비롯한 삼성그룹사의 지원을 참 많이 받는 것 같아요.
바이오시밀러 삼 세대 시대, 삼성바이오, 셀트리온 성장 급피치 주목. 바이오시밀러 이 세대에서 삼 세대로 확대, 연평균 백삼십구 퍼센트 성장 전망. 이제 바이오시밀러가 뭐 안과나 그리고 뭐 이제 피부과 이런 쪽으로 좀 성장한다, 이런 기사가 나온 이슈입니다. 바이오시밀러 시장 이천이십육 년까지 연평균 백삼십구 점 사 퍼센트 정장 성장 전망. 아까 이 바이오 약발은 끝났나? 실적으로 보고 수-, 시장의 성장성으로 본다면 이 기사와 정면 대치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시장이 이렇게 폭발적으로 증가해요. 연평균 바이오시밀러 시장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백사십 퍼센트의 연평균 시장 성장률을 보인다. 여기서 그 누구도 침범하지 못하는 핵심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 삼성바이오, 아니, 셀트리온은 이천삼십 년까지 매년 바이오시밀러를 한 개의 제품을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잖아요. 여기에 신약도 하고 바이오 베터, 램시마 에스씨, 미국에서는 신약으로 허가를 받으려고 하고 있고 에이디씨도 하고 있고 여기에 케미칼도 하고 있고 그 누구도 빅파마로 가는 셀트리온의 여정은 막을 수 없다. 이제 일 점 팔 조대이다 매출액이. 장기적으로 매출 삼십 조대, 중간에 뭐 오 조, 십 조 넘어가는 산맥들이 있겠죠? 기사 한번 보고 갈게요. 특허 독점권 만료가 예상되는 의약품에 대한 삼 세대 바이오시밀러 누적 시장 잠재력은 삼백이십삼억 원에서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연평균 백삼십구 점 사 퍼센트까지 성장해 육 점 육조 천억 원으로 확대될 것으로 전망된다. 바이오시밀러 시장 성장은 코로나십구 팬데믹 여파로 의료비 절감 필요성이 대두되면서 가속화할 것으로 보인다. 미국 바이든 정부는 오바마 케어를 확대할 방침이다. 생명공학 정책연구센터는 글로벌 바이오 수출 및 시장 활성화가 빨라질 것으로 내다봤다. 고령화 사회 진입으로 인한 노령, 노령층 인구 및 만성질환자 수요 증가로 전반적인 의료 수요 증가가 의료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 오리지널 의약품 대비 저렴한 비용으로 치료 기회 확대 등 바이오시밀러 시장 확대가 기대된다. 생명공학 정책연구센터 이지원 연구원이 좀 언급한 그런 내용이에요. 셀트리온의 하락폭이 조금 빠지고 코스피 하락폭이 좀 빠졌던 이유를 보니까 지금 오전 열한 시 이십사 분인데요. 상해가 지금 거의 지금 빠졌죠. 쭉 빠졌어요. 쭉 빠지고 항생도 쭉 빠져 있어요. 그 영향을 한국 증시가 그대로 받으면서 셀트리온도 지금 하-, 상승폭이 조금은 가라앉아 있는 상태입니다. 한번 보고 갈까요? 국내 증시 일 점 일삼, 코스닥 일 점 오이. 그에 비해 니케이는 상대적으로 견고하네요. 지금 영 점 칠사 퍼센트 상승폭이 지금 되고 있죠. 미국 선물 나스닥 백이 마이너스로 전환했어요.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도 거의 이제 보합권까지 왔어요. 이 미국 선물의 영향도 좀 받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삼성전자 차트예요. 지금 이 자리 되게 중요하거든요. 여기 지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삼성전자가 지금 굉장히 한국 증시를 떠받치고 있기 때문에 팔만 원, 팔만 천 원 요 가격대 대략 이 가격대 팔만 팔백 원으로 찍혔는데 일단은 요 가격대 굉장히 중요해요. 이십일선 여기 지금 저항 받고 있고 이 분봉을 봐도 삼성전자가 오늘 조금 밀리고 있죠. 쭉 밀리고 있어요. 이렇게. 그쵸? 참고사항으로 의약품 업종지수를 보고 갈게요. 거의 셀트리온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차트가. 그쵸? 셀트리온과 거의 의약품 업종지수가 거의 유사하게 생겼다. 그쵸? 셀트리온 차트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셀트리온 차트입니다. 그쵸? 거의 비슷하게 생겼다. 셀트리온이 방향을 틀어야, 삼형제가 방향을 틀어야 이 셀트리온 의약품 업종지수도 정확하게 방향이 나올 것 같습니다. 코스피 차트예요. 이 이천구백오십 대 이 가격대, 삼성전자는 거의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이 가격대. 마우스라서 잘 안 되네요. 다시 한번. 이 지지선 매우 중요하다. 지금 진짜 중요한 부분이죠. 그리고 여기 슈팅이 나왔기 때문에, 그쵸? 여기 지지받을 데가 거의 없어요. 많지가 않습니다. 여기까지는 열어둬야 되고, 물론 고점을 뚫고 갈 수도 있죠. 이 박스권을 뚫고 여기를 넘어갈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지금 상황에서는 확인이 많이 필요하다. 그리고 증시 예탁금 규모가 증시 자금 동향이거든요. 고객 예탁금이 칠십오조 고점을 찍고 지금 육십조대까지 지금 좀 많이 빠져 있어요. 그쵸? 증시로 자금이 좀 많이 빠져 있다. 현재 상황은 그래요. 왜? 박스권이고 변동성이 확대가 됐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신용잔고는 그에 비해 조금 빠져 있다. 이십 조에서 이십이 조, 이십삼 조 좀 안 되는 기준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살짝 빠져 있다. 이십일 조대로. 네, 현재 증시가 현재 수급은 증시 자금 동향은 이 상태에 있습니다.